아저씨, 성심당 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성심당으로 모셔드리겠습니다.
와, 근데 택시 너무 예쁘네요. 이 차는 뭐예요?
감사합니다. 우선 이 차는 그랜저 차량이고요.
헉, 뭐야, 그랜저가 왜 이렇게 예뻐?
아, 아우, 감사합니다.
자, 그랜저 튜닝끝판왕을 찍으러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택시 스타일 아니고요, 정말 영업용 택시예요. 아니, 그럼 오늘 택시 운행은 어떻게 하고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오늘은 택시 운행 안 하고, 오늘은 휴무.
휴무?
네, 이런 날은 휴무해야죠.
<laughs> 자, 오시면서 진짜 양손 무겁게 뭘 잔뜩 가지고 오셨어요. 저게 뭔가요?
우선은 대전 하면은 성심당이다 보니까 성심당 소보로, 튀김 소보로랑 고구마 튀김 소보로 사가지고 오셨습니다.
맞아.
네.
여러분 그거 알아요? 이미 산적 감독은 촬영 시작하기 전에 하나를 해치웠어. 진짜 야, 너 몇 초 만에 먹은 거야 대체? 성심당의 튀김소보로도 사오시고요. 아니, 저 피카츄는 진짜 너무 예쁜데요?
그 래핑샵 사장님께서 팬이라고 이걸 선물로 드리라고 해서 드렸습니다.
래핑샵 이름이
카드레스 스킨입니다.
와, 카드레스 사장님 번창하시고요. 제가 새로 이사한 집에 예쁘게 전시를 하고 나중에 또 라이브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출연하신 우리 차주분께는요, 선물 보따리를 또 하나 가득 드렸습니다. 왜냐고요? 아니, 택시 영업까지 쉬고 이렇게 맛있는 거 양손 무겁게 들고 오셨는데 또 양손 무겁게 내려가셔야죠. 자, 오늘의 이야기. 굉장히 특별한 실제 영업하는 택시예요. 택시 일 하시면서 힘든 것도 되게 많죠.
힘든 일도 많고 뭐 즐거운 일도 많고요. 보람찬 일도 많습니다.
오. 자, 내가 택시를 왜 하게 됐는지가 제일 궁금해요. 이렇게 직업을 선택할 때.
제가 2013년도에 택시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근데 그때 뭐 운전하는 일이 좋다 보니까 택시를 하기 시작했는데 뭐 재밌기도 하고요.
11년 됐어요, 여러분. 운전을 좋아하시는구나. 적성에 맞네요.
아, 네네네.
그러면 언제 제일 보람 있어요?
손님이 타고 내린 다음에 뭐 감사합니다. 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
안전운전 감사합니다. 뭐 그런 얘기 들었을 때요.
이게 여러분, 우리는 되게 습관적으로 얘기하잖아요. 뭐, 감사합니다. 잘 도착했네요. 감사합니다. 아, 안 늦었다. 막 이러잖아. 근데 막상 운전대 잡으시는 분들은 그런 게 되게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 우리 앞으로라도 인사 친절하게 더 해야겠다 싶습니다. 자, 기억에 남는 손님 있을까요? 11년이나 하셨으니까 꽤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차를 몰기 전에 그 노래방 택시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아, 택시의 노래방 기계.
아, 네네네.
아, 대전에 좀 있더라고요, 노래방 택시가.
아, 네네네. 그래서 노래방 택시를 할 때 분명히 집에서 대전역 기차를 타고 다른 지역을 가시는 분이었거든요.
네. 아, 대전역 데려다 달라는 분이셨어요.
네네네. 근데 이게 뭔가요? 물어보면서 저한테 노래방 택시라서 노래도 가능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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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저한테 그러면 천안까지 그냥 가질 수 있냐고.
아, 그리고 노래하시면 너무 신이 나가지고 대전역 가셔야 되는데 천안역까지 그냥 택시 타고 가신 거야.
아, 네.
그래서 거기서 와, 아, 난 그 느낌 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여러분 나만의 노래방이더라니까. 그러면서 내가 업무를 보러 이동도 해. 아, 신나더라고요. 노래방 택시는 노래방 테마였잖아요. 이 택시는 어떤 테마인가요?
이 택시는 우선은 깔끔하게 튜닝도 했고요.
네.
손님이 타면 기분 좋으라고 진짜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오. 아니, 되게 아기자기한 인형들이, 우리 사실 여자 혼자 택시 타면 약간 무서울 때도 있거든요. 왜냐면 낯선 사람과 정말 밀폐된 한 공간에 있잖아. 근데 되게 긴장도 풀어지고요. 차도 엄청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확실히 그랜저가 왜 그랜저인지 알 것 같아요. 너무 편한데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앞으로도 대전에 가면 이 택시를 실제로 이용하는 분들이 또 구독자로 영상을 보실 수도 있단 말이에요. 우리 구독자님이자 승객분께 한마디 하신다면요?
만약에 대전 와서 이 택시를 타게 된다고 하면 최대한 안전하게 모셔다 드릴 테니까 한번 이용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와, 진짜 이 택시는 일부러 찾아서 이용하고 싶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튜닝 내역 알려드릴게요. 뿅! 자, 본격적으로 튜닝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랜저 GN7이고요. LPG 차량입니다. 3.5 V6 2024년 6월 출고된 차량이에요. 그리고 튜닝 비용은 총 1,550만 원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튜닝 비용 중에서 가장 큰 역할을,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바로 이 wrapping이에요. 보라색 wrapping 요 색상은 고광택 로얄 퍼플이라는 색상이래요. 대략 400만 원 정도 들었고요. body kit wrapping이 포함된 가격입니다. 근데 저는 이 wrapping shop 어마어마한 게, 여러분 앞쪽에 그릴 보시면 원래 그릴이 크롬 색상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블랙으로 도장을 한 줄 알았어요. 근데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wrapping shop에서 한 땀 한 땀 수작업으로 이걸 붙였대요. 와, 진짜 wrapping shop 사장님 진짜 고생이 눈으로 보이는데 근데 확실히 예쁘긴 하네요. 자, 요렇게 해서 앞모습은 wrapping으로 뿜뿜 멋을 냈고요. 제스트 body kit front lip 땜해놨고요. 사이드 스커트도 역시 제스트로 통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차하고 이질감이 없는 이유가 똑같이 바디색하고 마찬가지로 wrapping을 다 해놔서 그래요. 그러니까 body kit까지 wrapping을 한 거야. 근데 이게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body kit이요, 성형 자체가 굉장히 곡선곡선하고 입체적이야. 그래서 이거 wrapping하긴 정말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오, 좀 대단하다. 좀 신기하다. 자, 그리고 차체가 보라색이기 때문에 휠을 고르는데 좀 고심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휠도 좀 알아봤거든요. 자, 휠 같은 경우에는요, 레인보우 크롬 휠이 들어가 있는데, 와, 얘가 가격대가 여러분 4짝에 300만 원이에요.
얘, 그러니까 wrapping과 휠이 진짜 비중이 크네. 근데 이 휠만큼 이 wrapping지에 어울리는 휠 찾기 힘들 것 같아요. 차주분이 되게 조합 잘하셨고요. 타이어도 좋은 거 쓰시네요. 아무래도 영업용 택시잖아요. 본인과 또 승객의 안전까지 책임지기 때문에 좋은 타이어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서스도 HSD 서스 튜닝을 해 놨습니다. 요렇게 해서 앞과 옆을 알아봤어요. 이제 뒤로 가시죠. 뿅! 자, 여러분 뒤쪽에 이제 붙어 있는 게 좀 보이는데, 예, 궁금한 게 버들회는 뭔가요 했더니 대전에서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의 모임이래요. 그래서 여기서 절대 안 하는 게 있습니다. 보통 이제 차 모임은 드라이브를 가잖아요. 우리 버들회는 드라이브 가지 않습니다. 왜? 직업이 운수업인데 쉬는 날 드라이브를 할 수도 없잖아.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점심이나 저녁 맛있게 드신대요. 우리 대전 개인택시 버들회 여러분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화이팅! 자, 뒤쪽 튜닝 내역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아래부터 보면요. 제스트 body kit, rear 디퓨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온지구 스포일러 글라스 윙까지 해서 글라스 윙, 스포일러, 디퓨저 이렇게 블랙 블랙 블랙으로. 어머, 뭐야, 디퓨저도 보라로. 그러니까 body kit을 전부 다 했구나. 어머, 여기 사장님 진짜 고생하셨겠다. 이게 아는 사람은 알아요. 자, 그리고 배기도 했는데 물론 구변 완료했고요. 여기가 실내기 때문에 배기음은 우리 차주분께서 영상 보내주셨어요. 뿅! 자, 이렇게 해서 외관을 살펴봤습니다. 택시는 또 실내가 하이라이트인 거 아시죠? 탑승하시죠? 와, 진짜 실내에 딱 택시 타면 뭔가 대접받는 느낌 들 것 같아요. 위쪽에 보시면은 천장 엠보싱과 조명이 일단 너무 고급스럽고요. 아, 이거네요. 택시 자격 증명. 요거와 그 앞에 예약, 빈차 이런 거 써있는 요 택시 등도 보이고요. 그리고 피규어가 정말 많이 눈에 띄는데 어머, 너무 귀엽다. 약간 그 연질형 피규어인데 진짜 아기자기하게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자, paddle shift 연장 키트과 요거는 여러분 이거 그냥 몰딩 스티커거든요. 이거 하나 핸들에 붙였을 뿐인데 갑자기 스티어링 휠 되게 스포티해지지 않았어요? 이게 현대차, 기아차가 좋은 게요. 튜닝 파츠들이 진짜 많이 나와요. 쿠팡이나 알리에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은근히 파츠들 많거든요. 그리고 제가 영상마다 쇼핑백에다가 이렇게 뭘 많이 담아놨을 거예요. 그냥 제가 영상 편집하거나 영상 업로드하면서 생각나는 것들 혹은 추천하는 것들을 쇼핑백에 담아놓고요. 가끔은 이제 제가 먹고 싶은 과자, <laughs> 먹고 싶은 먹거리 막 이런 걸 쇼핑백에 담아놓을 때도 있어요. 영상 보시다 궁금하시면 쇼핑백, 쿠팡 쇼핑백도 한번 클릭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링크트리도 한번 클릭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쇼츠로는 또 제가 열심히 일기 쓰고 있잖아요. 저의 쇼츠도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요 키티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이렇게 아크릴이 들어가 있으면서 LED가 돼.
이건 좀 고가의 피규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량을 장식을 굉장히 아기자기 예쁘게 해놓으신 차량을 보셨습니다. 자, 이아나의 튜닝끝판왕, 여러분의 차량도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카톡 이아나TV로 연락 주시고요. 요즘 실내에서 영상을 많이 촬영하고 있죠. 날씨가 너무나도 무덥다 보니까 야외에서 촬영하면 카메라가 자꾸 꺼지더라고요. 기계도 물이, 사람도 물이, 저의 정신도 이렇게 혼이 나가버려가지고 요즘은 차도 차주도 장비도 고생이라서 실내에서 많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공간 빌려주신 차란차 스튜디오 너무 고맙습니다. 자동차 촬영은 차란차 스튜디오가 정답입니다. 장소 협찬 고마워요. 자, 지금까지 저는 이하나였고요. 카터뷰 튜닝끝판왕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뿅!